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오늘은요, 국세청 홈택스에 며칠 전에 저한테 질문을 주셨던 어떤 사장님의 그 질문 내용과 내용이 똑같은 어떤 그런 질문이 있어서 한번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여기 질문 주신 분은 수원이네요. 근데 부산에 저한테 대연비치를 계 조합원으로 매수를 하셨던 사장님이 이 질문을 똑같이 주셨어요. 하실 때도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한번더 확인하느라고 전화를 주셨다는 얘기를 듣고 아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도 당연히 계시겠다. 유튜브에 이건 한번 짚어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롱 부동산 있는 곳이 대연 상부역이잖아요. 어, 이렇게 관리처분인가가 난 이후의 진도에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하신 분을 승계조합원이라고 합니다 승계조합원님 그런 승계조합원이신 분들은 요 영상을 같이 한번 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올라와 있는 요 예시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질문이 주택 A를 1995년에 취득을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아파트고요 A를 기존 주택입니다 그 다음에 주택 B는 뭐냐 했더니 재개발 입주권을 이제 사신 거예요 근데 요 보았더니 2018년 5월 11일 관리처분인가일 이후에 입주권을 취득을 하셨습니다 B는 승계조합원 입주권입니다 요럴 어, 경우에 요 AB는 <laughs> 두 개가 1년 차이나게 매수하셔야 되겠죠 어, 이분은 뭐 10년도 더 차이 나게 매수를 하셨네요. 이런 상태에서, 어, 요, 이제, 승계조합은 요, 매수했던 입주권이, 어, 작년 8월에 아파트로 완공이 됐습니다. 비가 이제 비다시가 된 겁니다. 집으로 비다시가 됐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질문이 뭐냐 했더니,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이 사항, 이 사항이 뭡니까? 실거주 목적으로 재개발 입주권을 취득을 하고, 3년이 경과해도, 비과세 혜택을 주는 그 요건이 소득령 156조의 이 사항이거든요. 어, 요, 요항에 대해서 이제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질문인 거예요. 어, 물론 여기 단서를 주택이 완성된 후 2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이사를 해서 1년 이상 계속 거주하는 요 요건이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이 사항의 요건이거든요. 어, 요걸 요렇게 이제 충족을 어, 한다는 전제 요 요건을 어, 질문을 뭐라고 해놨냐면요. 상기 1년 이상 계속 거주하는 거 위에 적어놨던 1년 이상 계속 거주 요 요건이 재개발 사업으로 주택이 완성된 후 반드시 2년 그러니까 완공일 기준으로 2년 여기는 입주가 2022년 8월 31일이었잖아요. 요날 기준으로 2년이니까 24년 8월 31일 이 안에 거주하는 1년이 여기간 안에 다 들어가야 되느냐? 다 들어가야 되느냐? 아니면 완성된 후 2년 이내에 24년 8월 31일 이내에 이사하여 그러면 24년 이위 질문 같은 경우에는 24년 8월 31일 날 이사를 하여 완공은 22년 8월 31일 날 했지만 2년 하루 전날 완공 2년 끝나는 하루 전날 이사를 해가지고 그때부터 1년을 계속하여 거주하는 거죠. 그러면 계속하여 거주하는 요 기간은 아까 24년 8월 31일이 2년이 끝나는 날인데 입주를 24년 8월 3 1일날 입주를 해서 하루 전날이죠. 이때부터 계속하여 1년 거주를 하게 되면 2025년 예를 들어 8월 30일까지 이제 거주를 했다라고 하면 하루를 제외한 나머지는 완공 후 2년이라는 그 기간을 벗어나버리잖아요. 이렇게 벗어나도 원래 갖고 있던 종전주택 A, 10년도 더 전에 샀던 요 집을 비과세로 처분을, 요 처분은 2년 안에 해야 되겠죠. 2024년 8월 31일 이전에 처분을 했다라는 전제를 하면 계속하여 거주는 요 하루 전날 들어가서 2025년 8월 30일까지 해도 충족한 걸로 봐주느냐? 이 질문입니다. 질문 이해 되십니까? 2022년 8월 31일 완공. 2년이 되면 2024년 8월 31일. 어, 이분이 이사는, 예를 들어 2024년, 어, 여기 적어 놓은 대로 한번 해 볼까요? 2024년 이사를 언제 들어갔죠? 예를 들어 2024년 뭐 8월 30일 이사. 그때부터 계속하여 2025년 8월 30일까지 계속하여 1년 거주. 집 매도는 예를 들어 요 기간 안에 요 기간 안에 2024년 뭐한 8월 1일 날 팔았다고 합시다. 팔고 이렇게 들어갔다 하면 비가세 되느냐? 정답은 예한번 보겠습니다 질문을 이렇게 해놨더니 답변이 어떻게 왔느냐면 예? 어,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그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이분은 아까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1세대는 어, 95년도 내수했던 아파트였습니다 그죠 어, A주택 어, 이거를 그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조합은 입주권을 취득함으로써 입주권은 아까 2018년 8월, 5월 11일 날 샀고, 입주는 2022년 8월 31일 날 입주를 했습니다. 그죠? 요렇게 됐을 때, 1주택과 1조합은 입주권을 요렇게 소유를 이제 한 경우에, 어, 종전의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1년 이상이 지난 후에 조합은 입주권 취득했습니다. 차이가 났고 그 입주권 취득한 날부터 3년 안에 종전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1세대 1주택으로 보아 비과세 규정을 적용을 합니다. 다만 우리가 해당되는 건 다만 종전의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1년이 지난 후에 조합은 입주권을 취득하고 충족했습니다. 입주권 취득한 날부터 그 취득일로부터 3년이 지났어요. 지나고 종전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아래 요건 1, 2를 모두 충족하는 경우 1세대 1주택으로 보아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되어 있고요. 여기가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사항인데요. 1번 완성된 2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전원이 이사해 1년 이상 계속 거주 그 다음에 완성되기 전 2년 이내에 종전 주택을 양도 그럴 경우에 완성된 후 2년 이내에 그 완성된 주택으로 2년 이내에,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 이사하여, 이때까지 이사만 하면 되죠. 이사하여, 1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할 것이므로, 2년 이내에 이사하여, 그러면 위의 집 같은 경우는 2024년 8월 31일도 2년 이내였잖아요. 그죠? 이사하여, 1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할 것이므로, 2년은 2024년 8월 31일로 끝나지만, 하루 전날 들어가서 계속하여 거주할 것이므로 1년 동안, 2025년 8월 30일까지 계속 살 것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사해가지고, 어, 거주요건은 채우면 되는 것이고, 질의 어, 2 내용, 가능한 것으로 판단. 질의 2 내용 한번 볼까요? 아까 질의 2가 뭐였냐 했더니, 2023년 12월에 신축주택 B로 이사하여, 2023년 12월에 이사를 갔습니다. 신축주택 B로 이사하여 거주하면서, 24년 8월까지 종전주택 A를 매도하고, 아까 요 8월이 2년이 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죠? 2년. 근데 23년 12월에 들어가면, 24년 8월까지는 몇 개월입니까? 한 9개월 되나요? 2년 끝나는 요 기간까지가 요 기간 안에 1년이 드는 게 아니고 9개월밖에 안에 안 들었습니다. 이분 이사를 간 거는 그럼 나머지 3개월은 요 2년 끝나는 요 시점을 벗어나는 거죠. 요렇게 네. 집 파는 거는 요 안에 팔았겠죠. 2년 안에 이사는 12월에 들어갔고 파는 거는 요 안에 팔고 1년 이상 계속 거주하면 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되느냐. 그러니까 12월에 들어갔고 범위 안에 드는 건 9개월이지만 계속하여 범위 벗어난 것까지 합해서 1년을 거주하고 파는 거는 요 2년 안에 팔고 이러면 혜택할수 있나요? 했더니 밑에 답변에 있다 라고 답해놨잖아요. 그렇죠? 결론, 만 중공되는 그날로부터 2년이 되기 전까지 서류만 가면 됩니다. 하루 전날이라도 그러면 아주 극단적으로 예를 들면 은세를 1년 줬습니다. 준공이 나고 전세를 아주 사게 주면서 완공 하루 전에는 무조건 전출을 해가 이사를 가는 조건으로 그런 조건으로 뭐 나갈 때 이사비를 주든 어떻게 하든 그렇게 내보내고 그리고 하루 전날 나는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서 그때부터 거제도 된다는 거죠. 대출을 혹시 안 된다든지 이럴 경우에 잔금을 그 전세를 놓으면서 잔금을 치고 그런 조건도 극단적으로는 가능하네요. 근데 이제 세입자는 만 2년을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가 방못 빼. 이래 되면 앞에게 이제 비세센줄 알고 세팅을 해놨는데 앞에게 세금 폭탄이 될 수는 있겠죠. 극단적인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2년 안 범위라 해서 1년 거주하는 그 기간이 전부 2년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라는 결론입니다. 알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데 모르면 이거 정말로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한번 짚어봤습니다. 오늘 토요일이네요. 오늘은 빨리 퇴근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